난 정동원 팬이다. 오늘부터 안유정 팬이다. 어머, 감사합니다. 성남동 선생님, 안유정 처음 봤죠? 기집이 너무 괜찮아요? 까불지 않았더니 노래도 괜찮아요? 어? 폴딱 반했어. 어, 저 아직 결혼 한 번밖에 안 했어요. 선생님 몇 번 하셨어요? 세 번 했다고요? 자, 정동원 그 슬로우 고고 리듬이에요. 근데 노래 너무 괜찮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따로 제가 더 티칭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안 해도 여러분 하실 수 있겠죠? <laughs> 아직은 제가 필요해요? 이게요, 앞에 쉼표가 있잖아요. 그럼 우리 저랑 약속하신 거 기억나실까요? 사, 사 번 쉼표든 팔 번 쉼표든 여러분들 자리에서 그냥 박수 한 번씩 치시는 걸로. 정 사 번 쉼표가 있다. 그럼 박수 두 번. 아니, 저만 보시지 마시고 제 말씀 이해를 하시는 건가요? 제가 예뻐서 저만 보시는 거예요? 예, 강사가 너무 이뻐도 안 되는구나. 수업이 안 돼, 안 돼. 고맙습니다. 제가 까부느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한번 가볼게요. 오늘도 새 노래 나가야죠. 자, 정, 아니야, 팔 번 쉼표 박수 한 번. 좋아요. 잊어도 돼. 아우, 제발 빨리 잊었으면 좋겠어. 무릎하고 팍 누르지 마시고요. 제목이 독백. 독백은 여러분들 그 문화생활 하실 때 연극, 공연 보러 많이 가시죠? 저만 가나요? 독백은 등장인물들이 있을 때 대사가 있잖아요. 등장인물이 막 대사를 막 해요. 그러면 같은 등장인물들, 인물들끼리는 안 들려요. 안 들리는 걸로 돼 있어요. 그쵸? 하지만 객석에서는 들려요. 그렇듯이 그냥 중얼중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무릎하고 팍팍 눌러서 사랑은 잊어도 돼.
언젠가 따. 아우, 숨 언제 쉬어? 여기 사랑은 이 그 옆에 짝꿍, 옆에 짝꿍한테 살살 말씀하셔야 돼요. 어, 옆에 옆에 짝꿍 안 들리도록 요런 기분, 요런 느낌, 요런 톤으로 부르셔야 돼요. 그 다음 박수 한번. 요때는 숨 안 쉬시고 소리도 안 내시는 거예요. 언젠가 따단 딴 딴 딴. 두 박자 쉬셔야죠. 또 쉼표 있네. 이별도 잊어야 해. 사랑이 따단 딴 딴 딴. 둘, 셋, 넷, 구. 사랑은 잊어도 돼. 구. 언젠가 떠날. 그렇죠. 좋아요. 하나, 둘, 구. 이별도 이거 너무 씩씩해. 구, 힘 빼고. 사랑이 구. 미워. 좋아요. 구. 밤이 오면. 자, 밤이 오면 아니죠. 여기서 비트가 좀 바뀌어요. 팔 비트로. 딴, 딴, 따단. 그래서 니은이, 요 종성이라고 그러잖아요. 면에서 니은이 두 박자 끝에 붙어요. 그러면 밤이 오면 혀가 요 이에 언제 붙어요? 두 박자 끝에. 밤이 오면 요때 붙어요. 봐봐요. 밤이 오면 하면 이 두 박자, 두 박자하고 십육 분음표 두 박자 반의 반이 그냥 반의 반 박자로 끝이 나버려요. 근데 붙임줄 있잖아요. 길게 떼줘야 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방법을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가. 밤이 오면 이러면 길어져요. 이런 거 하지 마. 자, 밤이 오면 시작. 밤이 오면. 박수, 짝꿍 박수. 이거예요. 케이비에스잖아요. 격있게 하셔야죠. 언제까지? 밤이 오면, 밤이 오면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지금 하시니까 계시잖아요. 자, 한 계단 올라가셔서 밤이 오면 밤이 오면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일 조 시작. 밤이 오면 밤이 오면. 제가 같이 해가지고 얼마나 잘했나 모르겠는데 잘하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 조 가겠습니다. 시작. 박수 진짜 잘하셨어요. 백 점. 삼 조 시작. 배 아파? 삼 조 시작. 박수! 유후! 진짜 잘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 가져가시는 거예요. 내 거 만드시는 거예요. 자, 음, 음악 맞춰볼게요. 하니까 셋, 넷. 밤이 오면 밤이 오면 어디에서 나는 울어야 하나. 자, 여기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나가 일곱 박자를 연결하셔야 되거든요. 요거는 크레센도라고 해요. 여기서 호흡을 일곱 박자 연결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트릭을 쓰는 거예요. 울어야에서 얼른 야에서 마무리를 하시고 도둑숨을 쉬시는 거예요. 마치 내가 호흡이 무지하게 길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호흡을 도둑숨을 쉬시는 거예요. 울어야 다음에. 그래서 하나인데 나를 살짝 시작을 하셔서 점점 크게 이렇게 변화를 주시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나는 울어야 요때 숨 쉬시는 거예요. 울어야 하나. 도둑 숨 쉬는 거 모르셨죠? 엄청 잘하는 척 하시는 거야 이렇게. 정동원 군이 요즘에 그, 어, 미스터 트롯 종류의 프로그램을 하다가 지금은 그 아이돌 프로? 요 중심으로 트레이닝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여러분들께 잘난 척 하려고 저도 학습을 하잖아요. 공부를 해보니까 그 발성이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그 요것도 깔끔하게 바이브레이션 없이 요렇게 했어요, 노래를. 그러니까 우리도 원 가수에 따라서 하, 하자 치면 요런 발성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울어야 <gasps> 요때 숨 쉬시는 거예요. 어, 여기 쉼표 없지만 트릭으로 울어야 하나.
뭐 와야 여러분 다 하실 수 있어요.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알려드렸으니까 가볼게요. 셋, 넷. 밤이 오면 밤이 오면 어디에서 나는 울어야 하나. 마시고 외로울 땐 혼자 걷고요. 슬퍼지면 혼자 울어요. 지친 저 꽃처럼 아픈 저 별처럼 오늘도 나는 혼자 울어요. 짝꿍 박수. 멋지게 잘하셨어요. 노래 멋지죠? 아시니까 더 잘하시네요. 아는 만큼 잘하시는 거야. 정동원 독백. 자, 도돌이표 진행합니다. 첫 번째 단 이 절. 그 모습 잊어도 돼. 쉬시고요. 내 곁을 떠날 힘 빼세요. 잘하셨어요. 후. 힘만 조금 빼세요. 잘하고 계세요. 이별이 좋아요. 아플. 자, 여러분들 아프실 때 짝꿍이 꼬집으면 어떻게 아파요? 아! 이렇게 하시죠? 안 그러세요? 이 없이 꼬집어 그러면 어떻게? 아! 혼자 끙끙 앓을 때는 어떻게? 아, 아무도 없어. 아파. 많이 아파. 어떻게? 아, 그렇게 아프셔야죠. 이별이 아플 요렇게 하셔야죠. 아니에요? 요거 균열음이라고 그래요. 균열음. 대중가요에 많이 쓰이는 거예요. 그 슬로우곡 할 때. 어. 이별이 아, 아. 아까 춤추시다가 제가 자리에 앉으세요 할 때 어떻게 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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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셨잖아요. 아, 시작. 아플 테니까. 삼 분 예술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아픈 걸 표현하시려면 굳이 하자면, 예를 들자면 제가 말씀드린 걸 댁에서 혼자 하실 때, 교실 보시고 하실 때, 가만있어 봐, 안유정 이거 어떻게 아프라고 그랬지? 꼬집는 것처럼 아프라고 그랬나? 아니지.
무릎 아플 때쯤 아, 혼자 한번 해보는 거야. 아, 이렇게 <laughs> 연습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유튜브 틀어놓으시고 기억이 안 나시면 얼마나 좋은 세상이에요. 어떻게 아파. 아, 이거 요렇게 한번. 이별이 아플 테니까 요렇게 잊어야 해. 이별이 아플 테니까. 좋아요. 밤이 가면 밤이 가면 어디에서 나는 울어야 하나. 에이, 외로울 땐 혼자 걷고요. 슬퍼지면 혼자 울어요. 지친 저 꽃처럼 아픈 저 별처럼 오늘도 나는 혼자 울어요. 오, 지쳐버린 저 꽃처럼 아파한 저 별처럼 오늘도 나는 오늘도 나는 혼자서 혼자서 울어요. 혼자서 혼자서 울어요. 너무 좋습니다.